자, 여러분, 성에가 차에 끼는 그 상황을 유도하기 위해서 일단은 강제로 이렇게 스팀으로 좀 성에를 잡았어요. 실제로 이렇게 끼잖아요.
아, 그렇네. 이거 아까 전에 좀 덜 닦아서 그런가 보다.
어, 타월 저기 덜 닦은 거. 오, 여기 봐. C 제품 안 끼고 B 제품, 얘는 실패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섬즈공방입니다. 간만에 오늘 여러분들한테 좀 정보 실험 그런 컨텐츠를 하나 해볼까 하는데, 이 계절에 지금 비 오고 겨울에 이렇게 춥고 그러면은 차에 앞유리에 운전하다 보면 성에가 이렇게 끼잖아요. 그게 운전이 되게 어렵단 말이야. 그래서 내가 성에 방지제를 여러 개 샀습니다. 그 성에를 방지해준다는 제품들을 쫙 샀는데, 이 쿠팡에서 기준을 정했어요. 기준은 뭐냐? 만원 혹은 만원대, 그러니까 만 삼천 원, 만 사천 원을 넘지 않는 뭐 만 천 원 뭐 한 이 정도 선 비싸야. 그 만원대 제품을 여러 개 샀고, 이 중에 어느 게 과연 효과가 있는지, 실제로 이런 성에 방지제들이 효과가 있을지 지금부터 한번 보시죠. 차에다 제가 지금 성에 세팅을 해놓은 상태거든요. 자, 여러분, 성에가 차에 끼는 그 상황을 유도하기 위해서 일단은 강제로 이렇게 스팀으로 좀 성에를 잡았어요. 실제로 이렇게 끼잖아요. 이게 봐봐, 와이퍼를 닦아도 이 성에가 지워지진 않단 말이야, 안에 낀 거라. 자, 그럼 실제로 성에 방지제가 효과가 있는지 지금부터 보도록 하죠. 자, 이렇게 지금 제품을 제가 만원짜리 아까 네 개 사왔잖아요. 만원 언저리 제품들, 뭐 뿌리는 액상형, 그 다음에 여기 뭐 티슈형 이런 것들 막 다 사왔거든요. 이렇게 봐봐, 하나, 둘, 셋, 넷. 이걸 다 해보기 위해서 구획을 네 개로 나눴어요.
바로 하면 되는 거야?
음.
이건 어떻게 하는 거야?
자,
설명서, <laughs> 설명서가 안 보이는데 어떡하냐?
아, 그 안에 한 통 더 있어. 한 통 더 보면 걔 설명서 있어. 이게, 자, 여러분, 내가 지금 성에를 아까 끼는 장면을 다 유도를 했었잖아요. 이제 네 가지를 다 시공을 한 다음에 실제로 다시 그렇게 했을 때 성에, 왜냐면 그 스팀을 갖다 대는 게 정말 극한 환경의 성에를 만드는 거, 우리가 주행 환경으로 나올 수 있는 그 수준의 성에가 아니고 정말로 극한 환경의 성에거든요. 그래서 설명서대로 각 제품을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 설명서 좀 읽고 올게.
음, 일단 예, 편의상 A 제품이라고 할게요. 제가 편의상 A 제품이라고 할게요. 네, 이 편의 이거를, 자, 그럼 편의상 A, B, C, D 유리를 한번 싹 닦아주도록 하세요. 숙련된 조교.
아, 여기까지 안 가요?
일단 유리를 깨끗하게 닦아놓고, 이 모든 제품은 다 사용법에 의거해서, 자, 일단 테스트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성에 예, 용법이 사용법. 코팅하고자 하는 유리나 거울면에 이물질이 없도록 깨끗하게 닦아내고 건조시켜 주세요. 용액을 분사합니다. 그 다음에 마른 천으로 닦아짐, 닦아서 완전히 건조하지 마시래. 일 번은 A 제품 왼쪽부터.
뿅. 완전히 닦아내지 마라 했거든. 그 다음에 적당히 문대서 건조하라.
다른 걸로 해서 그냥.
다른 걸로 꺼냈어. 지금 각도 다 네 군데 다 나와.
여기 D는 이거 티슈형으로 꼼꼼하게 닦아달래요.
D는 티슈형 제품. 어. 어, 꼼꼼하게 닦아달래.
구석구석.
야, 나중에 하나로 다 통일해야 되는데 그렇게 해놓으면 너 임마.
뭐가요?
나중에 이게 촬영 끝나고 하나로 한 제품으로 다 통일할 건데. <laughs>
이거 전부 다 해야 될 거 아니야. 그 다음 뭐 닦으란 얘기 없던데 여기?
니거 티슈는 그런가 봐. 얘는 뿌리고 걸레로 살짝 닦으래.
근데 닦아야 될 것 같은데?
그거 안 닦으면 피 볼 것 같은데? 맞는 얘기냐? 다 닦여버렸는데. 자, 일단 A 제품. 자, 여기 일 번은 여기 A 제품. 거기 티슈 한 장 살짝 닦어.
닦아야 될 것 같아. <laughs>
자, 그리고 이, 그러니까 각각 시공한 제품을 여기다 올려놔. <laughs> 이 번 칸 B 제품. 얘는 어떻게 하라고 돼 있냐면, 얘는 이렇게 생겼거든요. 제품을 충분히 흔든 후 이, 삼 회 분사하고,
일단 충분히 흔들고 유리나 타올로 하래.
음. 아, 냄새! 어우, 냄새. 오, 아까 거보다 왼쪽에 A 제품보다 좀 액상이 훨씬 두꺼운 느낌인데, 얘는. 얘는 지가 성에가 되는 느낌인데. <laughs> 뿌였냐?
한 후
어, 극세사천으로 닦아줍니다.
그 다음에 닦아줘. 음, 언제까지 닦아?
자, 보면 자국이 안 보일 때까지 나처럼. 여기서부터 A, B, C, D는 타, D는 티슈형이에요. 저거. C.
어, 하고
대강 마크 안 보이게 이렇게 올려놔. 이렇게 이렇게. 서 있질 않냐?
뭐 좀 내려야 돼?
어. 자, C, A, B, C, D 네 가지 제품을 시공을 했어요. 자, 그러면 이제, 자, 이제 스팀을 한번 뿌려봅시다. 성에가 정말로 방지가 되는 제품이 이 중에 있을까?
근데 이게 이걸로 해도 되는지를 모르겠어.
어. 그러니까 자연적인 성에가 아니니까.
어, 그러니까.
어? 안 끼는데?
아, 그렇네. 이거 아까 전에 좀 덜 닦아서 그런가 보다.
어, 타월 저기 덜 닦은 곳. 오, 여기 봐. C 제품 안 끼고, B 제품 얘는 실패다. A 제품 A, B, C, D.
C, D.
D도 낀다. C. 실제로 정말로 여러분 제품 차이가 좀 있는데요. 자, 여기 A 제품이거든요. A도 잠깐만, 내가 걸레질 덜 했나봐. 잠깐만. 오우 쉣. 어, 이거 아닌데.
먼지 때문에 그럴 거야?
어, 먼지 때문에.
다시 한번 닦아 해볼까?
지금 C는 확실히 성에가 끼지 않았거든요.
자, 이게 여러분 주행 중 성에가 아니기 때문에 백 퍼센트 정확한 실험 방법은 아닙니다. 그지?
그렇죠?
백 퍼센트 정확하진 않으나 스팀을 방어할 정도면 정말 방어력이 센 거거든. 일반 성에보다 훨씬 세거든, 스팀이. C. 지금 걸레도 여러 개 갖고 왔어요. A, B, C 다 다르게 쓰려고. 어, 성분이 겹칠까봐 지금 걸레도 A 걸레, B 걸레. 자, 이제 보면 유리가 다 깨끗해졌습니다. 걸레 치워. 자, 지금부터 성에를 다시 끼도록 스팀을 가져와 봅니다. 조교 투입.
잠깐만, 조금만 더워지고 있네.
약간의 건조. 지금 차 안 되게 덥거든요. 지금 히터 최대로 틀어놔가지고 어우, 더워 죽겠어. 그래서 가습기도 틀어놨고. <laughs> 자, 여기서부터 A, B, C, 그 다음에 저 티슈형이 D예요. 네 가지 제품을 정말로 성에 방어가 되는 제품은 어떤 제품일까? 네, 문도 다시 닫았고.
조금 있다가 출발해.
음, 출발해. D. 티슈형. 두 번을 시공했지만 이렇게 보면 성에가 끼고 있어요.
음,
이렇게. C.
C가 확실히 좋은 것 같은데?
야, 확실히 좋다 이건.
그죠?
얘는 안 껴, 아예.
응. C는 좀 좋아 보이고.
오, C는 진짜 효과가 있어. B. B는 예, 소용이 없습니다.
아,
A는 똑같아요. 아까처럼 방어력이 조금 있어요. 근데 이렇게 보면 자세히 지금 들여다보면 얘는 자세한 미세한 물방울들이 맺히고 B는 많이 맺히고, 여기 성에도 닦은 데도 제가 껴버리잖아. 성에 꼈잖아. 근데 C는 전혀 그런 게 없어.
아, 그러네. D는 음, 내가 봤을 때는 A랑 C가 그래도 그나마 난 것 같아.
티슈형은 의미가 없는 것 같아요. 예. A랑 C가 좀 쓸만한데, 그지?
음.
어, B, D는 사실상 방어력이 좀 없어. 차를 실내로 가지고 들어왔는데 D 쪽은 확실히 아예 물이 줄줄 떨어지고 있습니다.
<laughs> 이게 뭐 하는 건지 이게.
이게 뭐 하는 건지. 자, 나는 그 사이에 저 티슈통 꺼내봐. 이게 설명을 좀 드려야 되겠어. 뜨거운 천을 깔아봐.
잡아, 잡아, 잡아.
아, 뜨거워, 씨. 여기는 A는 방어가 좀 되고 B하고 만태가 이거 B는 확실히 지금 방어가 안 돼.
음.
D도 그렇고. D는 아예 물이 줄줄 떨어지는데 C가 확실히 방어력이 C가 좋은걸?
이거를 진짜 나 한번 형 해보고서 저기 해야겠네.
어. 뭘?
왜 그러면 이거는 우리가 테스트하는 게 스팀으로 하다 보니까 그러네.
음. 어, B는 끼잖아. D는 A, B. B도 지금 성에가 껴. 그리고 A는 조금 방어가 되는데
이렇게 했을 때, 음.
이 성에가 봐봐. 묻지 않고 흘러내려야 된단 말이야. 없어지든가. 근데 여긴 꼈잖아.
아,
얘는 안 끼고 아예. 저쪽은 줄줄 흐르고.
어.
가장 좋은 거는 일단은 뭐 이렇게 A, 그냥 대충 봤을 때 A랑 C가 그래도 가장 나은 것 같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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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중에 C가 조금 더 나은 것 같은 게 A는 요 밑에 다시 좀 끼고 있어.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는 안 했을 때보다 한 개 낫다.
어. 어. 한 개 낫지.
<laughs> 어, 어.
아, 안 했을 때는 진짜 아까 처음에 어, 성에 껴놓는 거.
아까 맞잖아. 네.
어. 자, 아까 차 안에서 보신 것처럼 A, B, C, D를 시공을 했잖아요. 실제로 이 네 가지 제품이 다 가격이 거기서 거기거든요. 내가 이거를 쿠팡에서 샀을 때
가격을 하나씩 그냥 불러줘봐요. 그냥 A, B, C, D 말고 하나, 하나는 얼마, 하나는 얼마.
그러려고 주문 내역을 어디서 보나?
음. 금액만 뭐 뒤에 백 원짜리 끊고.
자, A 제품은 제가 자 여기 살짝 쿠팡에서 구매한 내역을 불러드릴게요. A 제품은 쿠팡에서 구천구백구십 원이었습니다.
음.
B 제품은 쿠팡에서 만 이천사백팔십 원이었어요. C 제품은 만 천구백 원이었습니다. D의 티슈형은 두 통에 만 천팔백 원, 한 통에 오천구백 원입니다. 두 개가 왔거든.
음. 금액, 어, 금액상으로는 D가 그래도 나을 수도 있네.
음.
왜 그러면 A가 용량이 작으니까.
내가 이게 광고가 아니라서 여러분 내돈내산이라 내가 차마 제품명 공개를 못하겠고 지금 금액으로 말씀드렸잖아요. 로켓 배송 기준의 금액이었습니다. 그리고 아까 초반에 이걸 바르기 이런 것들을 시공하기 전에 유리 상태를 보셨잖아요. 며칠 전에 제가 밤에 와이프하고 드라이브하다 죽을 뻔했다니까. 앞이 안 보여서 이러고 운전했어. 밑에 성에 살짝 없어지길래 요만큼 요러고 요러고 운전을 했어 내가. 그러니까 그런 일 벌어지지 않게 겨울철, 봄철, 성에 많이 끼는 장마철, 그럴 때는 이런 제품들을 사용해서 성에가 끼지 않도록 관리하는 것도 굉장히 좋아 보입니다. 해보니까 확실히 효과가 있어요. 저 두 개는 추천을 하기가 좀 어렵겠습니다. 제가 이게 광고도 아니고 또 메이커의 고소미도 조심해야 되다 보니까 제품명을 지금 공개를 못 하는데 그냥 금액으로 그래서 말씀드린 거고, 그리고 성에 방지가 정말로 도움이 좀 되는 사람들이 어떤 사람들이 있냐? 화물차, 택배, 바이커들은 요 바이저가 성에가 엄청 껴요, 겨울 되면. 그러니까 그런 부분도 있고, 안경 쓰시는 분들 안경에도 사용하기 좋고 다용도로 사용하실 수가 있으니까 반드시 이런 걸 사실 땐 그래서 후기를 후기를 눈여겨보십시오. 실제 구매자들의 후기를. 저 지금 후기 안 보고 그냥 만원짜리, 만원 언더, 만원 언저리인 거 네 개 있길래 네 개 다 샀거든요. 이 위로는 삼만 원짜리도 있더라고. 근데 그거까지는 내가 여러분들한테 뭐 해보라고 하긴 좀 그렇잖아요.
나 일단은 제일 안 좋은 거를 가져가서 내가 거기에 써볼게.
어. 어. 어디?
요 화장실.
거울?
어, 거울.
그런 데는 쓸만할 수도 있겠다.
한번, 한번 써보고서 어, 확인을 해볼게 한 번 더.
집에 가져가. 음.
왜 그러면 이건 스팀으로 한 거기 때문에 정확하지 않으니까 한 번 더 확인해보고.
어. 그러니까 아 맞다. 그 말을 한마디 더 해야겠네. 여러분, 그리고 저의 체크 결과는 요 네 가지 제품 중에 물론 얘가 제일 성능 좋은 걸로 나오긴 했어요. 스팀조차 방어를 해줬거든. 근데 일반적인 성에는 스팀보다 약해요. 그래서 네 가지 다 사실 방어될 수도 있어, 어느 정도는. 그러나 가장 방어력이 좋은 제품이 하나 나왔다.
그렇게만 생각해 주시고, 실험 방법이 스팀이었기 때문에 완벽히 정확하진 않다는 점 이해하면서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D, 어, 디제폰 테스트 하고 올게요.
여러분, 어, 여러분들의 내일은 오늘보다 조금 더 안전하시기를 바랄게요.
제가. <laughs>
본인 안전은 본인이 챙기는 게 맞는 거고.
음.
만태가 그만태?
네.
자, 이제 다 발라. 내 유리 이걸로 다.
그러니까 요걸로?
아이씨, 이걸로.